고시하는 법적 권한은 교육부에 있다고 답했습니다. MBC 뉴스 정영훈입니다.
충청권 광역철도 노선 결정이 내년 상반기로 연기됐습니다. 예상보다 경제성이 낮아 대안을 찾을 때까지 결론을 미루기로 했습니다. 음성 엘엔지 발전소가 우여곡절 끝에 첫 삽을 떴습니다. 충북에서 처음 건립되는 대규모 발전소입니다. 도교육청이 다음 주 실시되는 수능시험 운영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를 위한 시험장 다섯 곳도 운영합니다. 십이 구 참사를 계기로 심폐소생술 교육에 관심이 높습니다. 골든타임 사 분 아니면 생존율을 세 배나 높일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소식입니다. 청주도심 통과냐, 충북선 활용이냐, 충청권 광역철도 노선 결정이 당초 연내에서 내년 상반기로 미뤄졌습니다. 예상보다 경제성이 낮게 나오면서 해법을 찾을 때까지 국토교통부가 결론을 미루기로 한 겁니다. 정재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메가시티를 위한 필수 교통망으로 지난해 국가철도망 계획에 이름을 올린 충청권 광역철도. 오송에서 청주공항까지 충북 구간은 청주 도심 경유와 충북선 활용 노선 가운데 최저간을 정하기로 했고, 넉 달 뒤 국토교통부와 국가철도공단은 노선 결정을 위한 사전 타당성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기한인 지난달 말까지 결론이 났어야 하는데 최근 두 기관이 조사 기간을 내년 삼월까지 다섯 달 연장한 사실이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타당성 조사의 핵심인 비용 대비 효용 가치, 즉 경제성이 기대에 못 미치는 걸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터미널과 충북도청, 주요 대학 등 청주도심 여덟 개 역을 지하로 관통하는 충북 요구안은 승객 수요가 꽤 있지만 사업비가 많이 들고, 충북선 활용안은 비용이 적은 대신 청주 외곽을 지나다 보니 공항 이용객 외에 수요가 나오지 않은 겁니다. 국토교통부는 정확한 수치를 공개할 순 없지만 두 가지 안 모두 경제성이 기준치인 이를 크게 밑돌았다며 다음 단계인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할 수 없을 정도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오월 충청북도가 자체 진행한 외부 연구 용역과는 사뭇 다른 결과입니다.
당시 용역에서는 도심 통과 노선이 하루 승객 십오만여 명으로 경제성 기준치 일에 근접한 영 점 구영을, 승객 수요가 칠만여 명 적은 충북선 활용안도 영 점 팔이를 기록해 기대를 높였습니다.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국가에서 제공하는 어, 통행 패턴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토대로 이제 수요 예측을 실시하였고요. 철도 전문 기관과 학술 기관에, 기관에 의뢰하여서.
지역에 유리한 결과를 내기 위한 지자체 용역은 정부 조사와 큰 차이를 보일 때가 많다고 반박한 국토부. 다만 전체 구간을 놓고 최대한 경제성을 확보할 대안을 찾고 있다며 광역철도 사업 자체에 대한 부정적 전망은 경계했습니다. 충북 노선뿐만 아니라 세종터미널, 정부 청사 등이 포함된 세종과 대전 구간 역시 지자체 요구안과 달라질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경제성을 높일 방안으로 운행 횟수나 역사 개수 축소, 일부 구간 단선화 또는 지상화 등이 검토되면서 지역이 원치 않는 형태의 노선이 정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청주 톨게이트라든지 마을 진입로 이런데 다수의 입체 교차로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유지를 보상을 하는 문제가 있어서 민원 발생 문제도 있고 지상보다는 지하로 검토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
네 개 시도가 함께 요구한 충청권 광역철도는 대통령의 충북 일 호 공약이자 세종시 칠 대 핵심 공약에도 포함된 사업입니다. 첫 단추부터 꼬인 만큼 내년 삼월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에 따라 충청권 민심의 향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
충북 첫 대규모 발전소가 이천이십육 년 준공을 목표로 첫 삽을 떴습니다. 주변 대기오염 등을 우려한 주민 반대 사 년여 만입니다. 이지연 기자입니다.
부지 선정 이후 사 년의 진통 끝에 음성 엘엔지 발전소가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정부의 전력산업 연료 전환 정책에 따라 기존 석탄 연료를 엘엔지로 전환하는 첫 발전소로 충북에서는 처음 건립되는 대규모 발전소입니다. 천연가스를 연료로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소는 음성읍 평곡리 삼십이만 육천 제곱미터를 터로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일조 이천억 원이 들어가는데 설비 용량 오백육십일 메가와트급 발전기 두 대를 건설해 전체 천백이십이 메가와트 규모로 운영하게 됩니다. 사 인 평균 사용량 기준 한 달에 이백육십만 가구가 쓸 수 있는 전력을 생산하는 정도입니다.
정부의 에너지 전환 정책의 제일 호 발전소입니다. 일 호기는 이십오 년 유월, 이 호기는 이십육 년 십이월 각각 준공할 예정입니다.
화력발전보다 오염물질 배출량이 적고 원전처럼 폐기물 걱정이 없어 친환경 발전소라고 하지만 엘엔지 발전 역시 가동 초기에는 미세먼지를 유발하는 미연 탄화수소와 일산화탄소 등이 배출됩니다. 음성군의 유치로 부지가 선정된 뒤 이천십팔 년부터 인근 여섯 개 마을을 중심으로 집단 행동이 이어졌던 이유입니다. 이미 정부의 전력 수급 계획에 반영된 뒤라 반대는 반대대로, 사업은 사업대로 이어져 왔는데 착공에 이르러서야 갈등을 매듭지었습니다. 국내 최초로 발전 초기 발생하는 오염물질을 구십 퍼센트까지 줄이는 산화 촉매 기술을 적용했고, 냉각탑에서 배출되는 수증기를 말려서 날릴 수 있는 냉각기를 개발해 설계에 반영하는 등 환경 기술을 보강해 상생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주민 지원 사업에 대해서 여섯 개 마을 지역 대표와 계속 협의해 나가고 우리 음성군 주관으로 주민 대표와 함께 환경 감시단을 구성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충북의 전력 자립도는 육 퍼센트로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 가운데 꼴찌 수준. 소비량은 팔 위로 적지 않은 만큼 발전소가 건설되면 안정적인 전력 공급 또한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지연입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진도 규모 사 점 일의 지진이 발생한 괴산 지역의 상시 지진계가 내년까지 세 개로 확대됩니다. 기상청은 최근 충청북도와 협력회의에서 현재 괴산 한 곳에 설치된 상시 지진계를 내년까지 두 곳에 추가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는 기상청의 지진통보 시스템과 직접 연계하는 상황 전파 체제를 구축하는 한편 기상청의 지진계 설치 부지에 적극 협력할 방침입니다. 현재 기상청은 지진 발생 이후 진앙 팔 킬로미터 이내 지역에 이동식 지진계 여덟 개를 설치해 여진을 관측하며 지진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충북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이천이백구십일 명을 기록하면서 지난 구월 십사일 이후 오십육 일 만에 다시 이천 명대로 올라섰습니다. 일주일 전보다는 십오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확진자 한 명이 몇 명을 감염시켰는지 보여주는 감염 재생산 지수는 일 점 일영으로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이제 일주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다시 늘면서 수험생들은 마무리 점검과 함께 건강관리에도 신경 쓸 수밖에 없는데요. 교육당국도 확진 수험생을 위해 별도의 시험장을 마련하는 등 방역 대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수능을 일주일가량 앞둔 고등학교 삼 학년 교실. 쉬는 시간에도 학생들은 쉽사리 자리를 뜨지 못합니다.
일주일밖에 안 남으니까 좀 떨리기도 하지만 이제 수험 생활이 끝난다는 거에 좀 이제 기쁘기도 하고 좀 후련하기도 하고.
수능 시험이 당장 다음 주로 다가오면서 모의 시험지를 푸는 모습에도 팽팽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공부했던 것들 그냥 찬찬히 살펴보면서 정리하고 수험 시간에 맞춰서 모의고사를 풀면서 시간 배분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일선 학교들도 학생 관리에 초비상입니다. 학생들의 생활 리듬을 수능에 맞추기 위해 수능 당일 시험장과 똑같은 분위기를 조성하고
제일 교시 종료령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불안한 학생들의 컨디션 관리를 위해서도 세심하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수능 교과 시간표에 맞춰가지고 어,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지금 최대한 배려하고 있고요. 정서적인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 최대한 학생들에게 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다음 주 치러지는 수능 시험 운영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올해 수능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코로나십구 예방. 집단 감염을 막기 위해 수능 사흘 전부터 모든 고등학교는 원격 수업으로 전환합니다. 올해부터는 서른세 개 일반 시험장과는 별도로 확진 판정을 받아 격리 중인 수험생들을 위한 별도 시험장 다섯 곳도 새롭게 마련됩니다. 시험 전날 코로나십구에 확진되더라도 병원이 아닌 별도의 시험장을 다시 배정받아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입원이 필요한 학생은 오송 베스티안 병원으로 입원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재택치료가 되는 학생들은 무조건 별도 시험장으로 가야 됩니다. 그게 올해와 작년에 크게 달라진 점입니다.
또 수능 당일 의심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배정받은 시험장의 분리시험실에서 시험을 치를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
에이치 파이브형 항원이 검출됐던 청주의 한 메추리 농장이 조류 인플루엔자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충청북도는 해당 농가에 대한 정밀 검사 결과 에이치 파이브 엔 원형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감염이 확인됐고 메추리 사십구만 팔천 마리에 대한 처분도 마무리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반경 십 킬로미터 방역대에 있는 청주와 진천, 증평 지역 스물세 개 가금 농가에는 예찰과 에이아이 항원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 들어 충북에서 다섯 번째 확진 사례로 지난달 이십칠일 진천에서 처음으로 발병한 이후 청주 지역 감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십이 구 참사 현장에서 한 명의 목숨이라도 더 구하려고 달려들었던 많은 시민들 기억하실 겁니다. 생사를 가르는 위급한 상황에서 평소에 익혀뒀던 씨피알, 즉 심폐소생술이 얼마나 중요한지 꼭 염두에 둬야겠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사고나 재난 같은 위기 상황에서 소방이나 경찰이 도착하기 전 최초의 구조 구급대는 현장에 있는 바로 우리 자신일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부산에 출장을 갔던 한 시의원은 부둣가를 지나다 어선에서 내리던 칠십 대 노인이 발을 헛디뎌 바다에 빠진 것을 보고 급히 달려가 끌어올렸습니다.
부두에 정박한 배 아래에 갇힐 경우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분이 선박장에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서 본능적으로 제가 달려가서 손을 뻗쳐갖고 아마 다행히 그분을 생명을 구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저뿐만 아니라 모든 시민들이 그 광경을 봤을 땐 당연히 저같이 행동하지 않았을까.
보건소가 마련한 응급처치 교육, 아파트 관리사무소나 병원 관계자들이 자발적으로 참석했는데 어느 때보다 집중도가 높습니다. 누구나 간단히 익힐 수 있는 심폐소생술 씨피알.
확인하시는 거예요.
환자를 평평한 곳에 바로 누이고 의식이 있는지 먼저 확인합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반응이 없다면 심정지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
다음 파트는 일일구에 신고, 그리고 머리 위에 두신 다음에 제일 먼저 전원부터 켜세요.
곧바로 할 일은 주변 사람들에게 일일구에 신고할 것과 심장 충격기, 자동 제세동기를 갖다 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어, 거기 하늘색 셔츠 입고 계신 분 일일구에 신고해주세요. 거기 갈색 자켓 입고 계신 분 자동제세동기 가지고 오세요. 손은 포개서 손 깍지 끼시고, 그 다음에 환자의 양 유두선 사이에 살짝 아래 부분 딱딱한 복장뼈를 누른다고 생각하시고 손꿈치가 닿게 손은 포개서 놓으시고,
일일구가 올 때까지 흉부 압박을 실시하는데 일 초에 이 회씩 오 센티미터 깊이로 강하게 눌러야 뇌까지 혈액이 공급돼 뇌사를 막을 수 있습니다. 누르는 강도를 잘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생각보다 강하게 눌러야 혈액이 뻗어나갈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자, 팔꿈치 절대 굽히지 마시고 허리 힘써서 체중을 실어서 누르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성인 남자라도 혼자서 계속 씨피알을 하는 것은 체력적으로 무리이고 효과도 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주변에 교대자를 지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동 제세동기가 확보됐다면 전원을 켜고 음성 안내에 따라 순서대로 따라하면 심장에 충격을 줘 다시 뛰도록 작동합니다.
젖꼭지 사이에 접촉 금지. 그만 떨어지세요. 떨어지세요. 저도 떨어지겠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골든타임 사 분.
이렇게 기계는 계속 반복됩니다.
이 안에 씨피알, 심폐소생술을 계속하면 생존율을 세 배나 높일 수 있습니다.
이 분, 이 분이 지나면 기계가
일일구 구급대에 저희가 출동 요청을 할지라도 이제 어, 십 분 가까이에 걸리는 평균적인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뇌를 지키는 시간, 그러니까 그 사 분 안에 무언가를 해주기 위해서는 일반인들의 적극적인 대처가 무엇보다 중요한 상황입니다.
일생에 한번 쓸 일이 있을까 싶지만 평소에 익혀둔 심폐소생술이 누군가의 꺼져가는 생명을 되살려 가족에게 돌려보낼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병선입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모범적인 몸관리와 장수 선수의 표본으로 인정받았던 프로농구 스타 이창수가 지난 사월부터 만년 하위인 충주고등학교 농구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특유의 성실함으로 프로농구 레전드에 올랐고 아들도 프로농구 스타로 키워낸 이창수의 도전을 이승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농구 대잔치 시절 삼성전자에 입단했고 프로농구 출범 이후 공공공일 시즌과 공육공칠 시즌 두 차례 우승. 이천십일 년 삼월 당시 프로농구 최고령이었던 만 사십일 세 팔 개월의 나이로 은퇴까지. 리그 최고의 센터는 아니었지만 외국인 용병과 맞서며 수비와 리바운드 등 꾸준히 일을 책임졌던 토종 빅맨 이창수. 자신이 돋보이기보다 기본기를 지키며 팀을 위해 헌신했던 한국 프로농구의 레전드입니다. 은퇴 후 케이비엘 경기 분석 등을 맡았던 이창수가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아무런 연고 없는 충주에서 고등학교 농구부를 맡았습니다. 올해 열린 대회에서 단 일 승도 없고 충북에선 신흥고에 밀려 전국체전도 못 나가는 남고부 최약체입니다.
어, 항상 제가 생각, 생각하고 있고 애들한테 이제 강조하는 거는 이제 기본기를 좀 충실히 하라는 걸 좀 많이 강조를 해요. 저도 이제 농구를 좀 늦게 시작을 했어요. 고일 때 시작하다 보니까
가장 큰 어려움은 선수 수급. 현재 팀에는 여섯 명이 전부입니다. 자체 오 대 오 연습 경기는커녕 누구 하나 다치면 출전도 어려운 상황. 지난 주말 리그에선 부상과 오반칙 퇴장 등으로 한 명만 남아 일 대 오로 경기를 갖기도 했습니다.
솔직히 내년에도 뭐 그렇게 성적이 좋다거나 뭐 화-, 실력이 월등히 뭐 좋아진다는 그런 건 없어요. 이제 조금 하나하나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밟고 올라가면서 내년보다는 이제 내후년을 지금 바라보고 있거든요.
격렬한 몸짓이 이어지는 농구지만 큰 소리를 내지 않고 조용하고 차분한 지도 스타일이 이창수의 트레이드마크. 지난해 아들 이원석이 프로농구 드래프트 일 순위로 지명된 만큼 이제 지도자로서의 무게가 더하지만 제자이자 후배들이 농구라는 무대에서 홀로 서기를 꿈꿉니다.
자기가 원해서 하는 만큼 그냥 후회 없이 그냥 끝까지 결과가 어쨌든 간에 끝, 끝까지 그냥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줬으면 좋겠어요.
서장훈과 현주엽 같은 스타는 아니었지만 누구보다도 오래 자리를 지키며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던 이창수. 눈앞의 성적보다 고교농구 최약체에 어떤 미래를 심을지가 더 관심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준입니다.
보수 성향의 시민단체가 시청 본관을 보존해야 할 문화재라고 한 문화재청 문화재위원회 분과위원장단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애국국민운동 대연합은 오늘 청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문화재위원회 분과위원장들이 비공식 문서를 배포해 문화재청 문화재위원들의 전체 입장인 것처럼 오인하게 했다면서 직권남용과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문화재청에도 고발장을 보내 문화재 분과위원장들의 해촉을 요구했습니다.
충북 장애인 차별철폐연대가 장애인 이동권 보장 예산 증액을 요구하며 충북도청 점거 농성을 벌인 지 이틀 만에 해산했습니다. 이 단체 회원 이십여 명은 자립생활센터 지원비 십 퍼센트 삭감을 통보받았고 광역이동센터 이동권 예산도 편성되지 않았다고 반발하며 어제부터 지사실 옆 접견실을 점거했습니다. 충북 소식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야구.